테이프나 LP를 사 모으기가 부담스러웠던 학창시절에 마음껏 음악을 들을 수 있게 해준 건 바로 라디오였어요. 1927년 2월 16일 경성방송국을 통해 처음으로 시작된 라디오 방송이 생일이 지났는데요. 세월이 흐르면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해지고 그 안에 담긴 내용도 화려해졌지만 여전히 라디오의 역사를 쓰고 있는 건 지금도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입니다. 36.5도의 따뜻한 체온이 느껴지는 기계, 오늘도 우리에겐 라디오가 있습니다.
둘이 손잡고 걸을 때, 마주보며 또 웃을 때, 사랑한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 널 만나러 가는 길에 내 입가에 늘 환한 미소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속상하고 힘이 들 때, 열이 나고 아파할 때, 옆에서 늘 힘이 돼준 사람 너야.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내 귓가에 늘 너의 음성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세월 지나 많이 변했을 때 미운 나의 손을 잡아줄 사람. 먼 훗날, 아주 먼 훗날 우리 눈 감는 그날에 나를 사랑해준 너에게 고맙다고 후회는 없다고 사랑해 나만의 사랑 다시 태어난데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 영원히 너를 사랑해.
안녕하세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꽃샘추위가 살짝 시작돼서 한겨울보다 조금은 더 추운 것 같아요. 체감 온도가. 저희는 저녁마다 저와 이제 맨발 걷기 하는 동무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은 이렇게 말한답니다. 나오면 이렇게 좋고 머리도 맑아지고 몸이 풀리고 건강도 좋아지는데 저녁 먹고 드라마 보며 앉기만 하면 못 나온다고요. 매일 나 자신과 싸움을 하며 이겨야 나온다고 합니다. 어느 작가의 에세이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달리기는 언제나 즐거운 일이다. 시작할 때 그렇지 않다면 끝날 때는 반드시 그렇다. 맞아요. 하기 싫은 일, 내키지 않은 일을 시작할 때는 마냥 즐거울 수는 없죠. 하지만 견디고 버티고 흘려보내면 끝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시작할 때 기쁘지 않았다면 끝날 때는 홀가분한 마음에 마음속까지 시원해질 거예요. 이문세가 불러드립니다. 알 수 없는 인생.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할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오늘도 그저 그런 날이네요. 하루가 왜 이리도 빠르죠. 나 가끔은 거울 속에 비친 내가 무척 어색하죠. 정말 몰라보게 변했네요. 한때는 달콤한 꿈을 꿨죠. 가슴도 설레었죠. 괜시리 하얀 밤을 지새곤 했죠. 언제쯤 사랑을 다 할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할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어쩐지 옛사랑이 생각났죠. 당신도 나만큼은 변했겠죠. 그래요. 가끔 나 이렇게 당신 때문에 웃곤 해요. 그땐 정말 우리 좋았었죠. 하지만 이대로 괜찮아요. 충분히 사랑했죠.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겠죠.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인생은 아름다워 영화의 주제가 밝은데 슬픈 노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뮤지컬로 여러분한테 가장 인기 있는, 그리고 거기에 OST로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나오는 뮤지컬 지킬앤 하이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영국의 소설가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의 단편 소설을 원작으로 미국에서 제작된 브로드웨이 뮤지컬이죠. 작곡가이자 뮤지컬 제작자인 프랭크 와일드혼이 작사가인 레슬리 브리커스와 함께 극을 쓴 지킬앤 하이드. 뮤지컬 장르에선 보기 드문 스릴러물로 한 사람 내에 존재하는 두 가지 상반된 인격을 가진 캐릭터와 그를 사랑하는 엠마와 루시를 등장시켜 아름다운 로맨스를 그려냅니다. 무대는 1885년 런던. 헨리 지킬은 학식이 높고 자비심 많은 유능한 의사이자 과학자입니다. 그는 정신병을 앓고 있는 아버지 때문에 인간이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선악의 모순된 이중성을 약품으로 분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합니다. 인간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에 들어가야 하는 단계에 이르렀지만 임상실험 대상을 구하지 못한 지킬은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실험하기를 결정합니다. 그러던 중 지킬의 친구이자 변호사인 에터스는 그를 위로하며 웨스트엔드의 한 클럽으로 데리고 갑니다. 클럽에서 일하는 루시가 학대당하는 모습을 보고 지킬은 친구가 필요하면 연락하라며 자신의 명함을 줍니다. 그는 정신이 선과 악으로 분열되면서 악으로만 가득 찬 제2의 인물 하이드가 내면을 차지하게 됩니다. 실험이 진행될수록 지킬은 약혼자인 엠마와 점점 멀어지게 되고 어느 날 상처 입은 루시가 실험실로 찾아오고 그녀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하이드라는 것을 알고 지킬은 불안함에 휩싸입니다.
루시는 지킬의 친절한 치료에 감동하고 사랑에 빠지지만 그와 동시에 지킬의 또 다른 자아 하이드는 연쇄 살인을 저지르는 살인마가 되어갑니다. 오케스트라 연주에 흥분되고 설레는 지금 이 순간 듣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선악에 대한 그 평가에는 객관적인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그 기준이 되는 것은 바로 사회의 발전인데 이 발전이 요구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 선이고 이것에 반하는 것이 악이라고 합니다. 사회는 끊임없이 발전하기 때문에 발전의 각 단계, 각 시대에 따라 요구도 다르고 선악으로 판정되는 구체적인 내용도 각각의 시대마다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딱딱한 글 말고요. 매일매일 저희도 하루 생활을 하면서 선과 악이, 착하고 나쁨이 내 안에서 매일매일 싸우고 있답니다. 아침에 아이들을 대할 때 밖에 나와서 나하고 맞지 않는 어른들을 만날 때 내 속에서 삐딱한 악이 그리고는 또 차분한 선이 하루하루 매일매일 싸우고 그것을 이겨내고 견뎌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소설가, 국문학자이자 오탁번님이 올해 별세하셨습니다. 가장 인간적이고 여러분들에게 듣기 좋은 그리고 익숙하고 느낌 좋은 시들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바라만 보다 듣고 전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라면 다 알아볼 텐데 널 위할 사람 찾아낼 텐데 지난 오랜 시간 너의 그 곁을 지켜온 나라는 걸.
내가 너였다면 참 행복할 텐데 한 사람을 다 가졌으니까 두 난 바보도 눈치챌 그 사랑을 너만 왜 모르니?
너는 바라만 바라만 본다. 왜 좋은 이름만 부른다.
보고 싶은 맘에 너를 향한 그 발걸음 네 곁을 맴도는데 오늘도 그리고 그리워하다 애써 참았던 눈물이 흘러
그저 멀리서만 바라보다 또 소리쳐 네가 보고 싶다.
네가 나라면 더 참 아팠을 텐데 슬픈 역할은 내가 맡을게.
웃는 모습만 보이며 살아가줘 내가 볼 수 있게.
너는 바라만 바라만 본다. 왜 좋은 이름만 부른다.
보고 싶은 맘에 너를 향한 그 발걸음 네 곁을 맴도는데
오늘도 그리고 그리워하다 애써 참았던 눈물이 흘러
그저 멀리서만 바라보다 또 소리쳐 네가 보고 싶다.
한 걸음 더 다가갈까 더 가까이 내게 갈까.
어제보다 더 내일 더 널 사랑해. I'll make you love me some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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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바라고 바라만 보다 울까 그리움이 솟는다.
바보 같은 맘에 하지 못한 그 한마디 널 사랑한다는 말.
얼마나 그리고 그리워해야 내 맘 너의 곁에 닿게 될까.
늘 하루 종일 너의 생각에 사무쳐 너무 보고 싶다.
Happy Bus Day. 시골 버스 정류장에서 할머니와 서양 아저씨가 읍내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 시간이 제멋대로인 버스가 한참 후에 왔다. What day? 할머니가 말했다. 할머니 말을 영어인 줄 알고 눈이 파란 아저씨가 오늘은 월요일이라고 대꾸했다. Monday. 버스를 보고 뭐냐고 묻는 줄 알고 할머니가 친절하게 말했다. Bus day.
오늘이 할머니의 생일이라고 생각한 서양 아저씨가 갑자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Happy birthday to you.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그댈 위한 깊은 내 사랑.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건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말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라라라라 라라 뚜루뚜뚜루뚜뚜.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그대 위한 깊은 내 사랑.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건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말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너무너무나 행복해.
Happy birthday to you.
영어를 잘한다는 학생에게 선생님이 물었어요. 해외여행을 갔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줄 서 있는 거야. 나는 그냥 지나가기만 할 거라 줄을 설 필요가 없는데 외국인들한테 어떻게 말하면 될까? 선생님은 꽤 고급스러운 회화가 나오길 기대하셨겠죠? 아이의 대답은 아주 간단 명료했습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한마디였어요. 모두 당황했지만 그보다 더 정확한 말은 없었어요. 생각해보면 세상의 모든 표현법은 복잡할 이유가 없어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실례합니다. 사랑해요. 즐거웠어요. 이 짧은 몇 마디 아끼지 마세요. 다정이 내 이름을 부르면 전해드리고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끝없이 별빛이 내리던 밤, 기분 좋은 바람이 두 뺨을 스치고 새벽바다 한 곳을 보는 아름다운 너와 나 그림을 그려갔어. 모래 위 떨린 손끝으로
날 향해 웃어주는 입술 그 모양과 저 달보다 사랑스러운 두 눈을 가진 네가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나 하나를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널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하늘 아래 너와 나.
남은 내 모든 나를 너에게 다 줘도 안 아까워. 이제서야 내가 사랑에 눈을 뜬 건가 봐. 경험하지 못했고 믿기지 않는 일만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 9월에 피는 봄꽃처럼.
내 사랑도 피어나 부는 바람에 살며시 실어보내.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넌 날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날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하늘 아래 너와 나 설레이는 지금이 꿈이 아닌 걸 알잖아. 난 더 바랄 게 없어. 너는 나의 생에 아주 작은 소리로 귓가에 말할 거야. 내 곁에 머물러줘서 맘 다해 고맙다고. 어떤 말로도 표현 못할 내 인생의 전부였다고. 이 순간 너를 꼭 안고 고백할게. 언제나 우리 모든 날들과 별빛 아래 우리 그림자 제일로 특별하다고. 길고 긴 겨울 끝을 지나 너의 앞에 서 있는 지금 선명한 목소리로 널 사랑한다고 말할게.